10%의 소금물의 양이 몇 그램인지 물었으니까 10%의 소금물의 양을 X로 잡으면 돼. 그러면 10%짜리 소금물의 양을 Xg으로 쓰면 20%짜리의 소금물의 양은 200 빼기 X가 돼야 돼. 그래야지 그 두 개 더한 값이 200이 되니까. 그럼 그 값이 200g짜리가 되는데 뭐가 돼야 된다고? 18% 이하가 돼야 된다고. 그럼 여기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더하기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그치? 여기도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이렇게 해서 식을 세워버리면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럼 이 부등식을 이제 풀면 되니까 양변에 100씩 다 곱하면, 그치? 여기가 10x, 여기는 20 곱하기 200 마이너스 x, 여기는 18 곱하기 200. 그리고 또 10씩 없애줘. 그럼 여기는 x, 400 마이너스 2x, 2, 8, 2, 16, 2는 2, 360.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x가 되고 400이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40이 되지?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가 바뀌면서 40. 그래서 x는 40g 이상이에요. 농도에 관련된 문제는 그냥 계속 반복하는 수밖에 없어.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틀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숫자만 달라지는 것 뿐이야. 화이팅!